네, 시작할게요. 베키야, 커마가 호격이죠. 베키야 하고 부를 때는 앞이나 뒤에 커마를 치는데 문장 맨 앞은 안 치죠. 네. 베키야, 너 괜찮니? 오케이, 괜찮은 이런 얘기죠. 너 괜찮은 이니? 그러니까 너 괜찮니? 하고 물어봤죠. You가 동사고 are가 아, are가 동사고 you가 주어예요. 의문문이니까 동사가 앞으로 온 거예요. 네. You look different today. 너는 오늘 다르게 보인다. Look은 여기서 보다가 아니라 뭐뭐처럼 보인다. 죠? 근데 뭐처럼 보이냐 하면 뒤에 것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처럼 보인다를 어, 의역을 하면 다르게 보인다 이 말이죠. 너는 오늘 다른 처럼 보인다. 즉 너는 오늘 좀 달라 보인다 이런 얘기죠. 어딘가 좀 이상해 보인다. 다르게 보인다. Well, 음, 저기 글쎄, 음, 뭐 well은 별 의미는 없어요. 네. It is because of, 그것은 이다죠. It is의 줄임말. Because of는 뭐뭐 때문에 뒤에 명사가 와요. 뭐 때문이냐? 앞에 거 때문이냐? 뒤에 거 때문, 뒤에 거 때문이죠. 항상요. 그래서 뒤에 거 때문에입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뭐뭐 때문입니다. 오디션 때문입니다. 선발대회를 오디션이라고 그러죠. 한국말도 그냥 오디션 요즘 해요. 그래서 그것은 오디션 때문에입니다. 그러니까 오디션 때문이에요. It은 뭘 가리켜요? 오늘 뭔가 좀 다르게 보이는 것, 내가 좀 이상하게 보이는 것 말하는 거죠. You mean, you mean은 무슨 뜻이냐? 원래는 의문문이죠. 의문문. 네. 물음표가 왔죠. Do you mean의 줄임말이에요. Mean이 의미하다. 그래서 너는 뒤에 거를 의미하니, 즉 뭐뭐라는 말이니? 이렇게 다시 너의 의도나 뜻을 물어보는 거죠. 너는 뒤에 거를 의, 의미하니? 그래서 뭐, 뭐뭐 하다는 말이지? 하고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의문문인데 do you mean이 원래 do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의문문은 동사가 앞으로 와야 되죠. 네, 근데 하루에도 너무 많이 쓰여요. 이런 말이요. 너무 많이 쓰이기 때문에 문법상 아무렇게나 생략할 수 있는 건 아니지만 너무너무 많이 쓰이는 표현은 그냥 앞에 거 생략해도 다 알아들으니까 you mean으로 하고 뒤를 올려서 의문문을 만듭니다. 그래서 원래는 do you mean인데 do가 숨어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뭐뭐라는 말이지? 이 말이죠. Singing audition을 의미하는 거지? 이 말이죠. 노래 오디션이죠. 노래 선발대회. 어, 노래, 어, sing이 노래하다. ing 붙어서 노래하는 것, 노래하기. 그러니까 명사가 돼서 그냥 노래하기, 예, 노래 이렇게 되죠. 노래 오디션을 의미하는 거지? 말하는 거지? 그래서 어, 노래 오디션 말이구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원래는 do you mean the singing condition 이렇게 해야 되는데 예, 너무 하루에도 많이 쓰이다 보니까는 생략해버리고 예, 뒤를 올려서 의문문 만듭니다. You mean the singing audition 이렇게 되죠. 그래서 원래 I thank you죠. Thank you도 나는 당신에게 감사한다예요. 주어가 있잖아요. 내가 너에게 감사한다인데 하루에도 수없이 많이 쓰죠. 많이 쓰다 보니까 I 생략하고 thank you, thank you 하면은 어, 당신에게 감사드려요. 어, I가 생략되어 있구나 라고 아는 거예요. 만약에 I가 생략되어 있지 않고 원래 thank you라면 무슨 뜻이에요?
주어 없으면 명령문이에요. 명령문은 너에게 감사해라. 내가 어떻게 남이 나에게 도움을 줬는데 당신에게 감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돌아다니는 건 아니죠. 누구나 여기 지금 I가 생략돼 있다는 걸 알고 있어요. 나는 당신에게 감사합니다인데 I 생략하고 그냥 하루도 하루에도 뭐 열 번, 스무 번 말하니까. 예. 물론 뭐 제가 생각하기에 한국인들은 thank you라는 말이 많이 부족한 것 같지만 예, 그래서 thank you 많이 하기 때문에 I가 생략돼 있다. 그것처럼 아무렇게나 막 없애는 게 아니라 많이 쓰다 보면 예, 자연적으로 생략해도 다 알기 때문에 예, 그래서 원래는 do you mean이었습니다. 너는 노래 오디션을 말하는 거지? 의미하는 거지? 라고. 예, 네, 맞아요. yes의 줄임말 yeah예요. yes의 줄임말 yeah, yeah, 예. 뭐 둘 다 돼요. Yeah, yeah 보통 yeah 많이 하는데. 근데 yes의 줄임말인데요. YES 스펠링 세 개인데 줄여서 말하는데 스펠링 네 개가 됐어요. 스펠링이 더 많아졌어요. 네. 근데 발음은 이제 좀 줄어들었죠. yes에서 예 혹은 yeah, yeah, 예, 한, 예, 한 음절이니까. 네. 그래서 여튼 줄임말인데 어, 스펠링은 하나 더 늘었다. <laughs> 그래서 저는 불만이다. 예. 스펠링 더 줄었으면 좋았을 텐데. 예, 여튼 네, 맞아요. 이 말이죠. yes, yes의 줄임말이에요. 네. I didn't pass it. 나는 그것을 통과하지 않았어요. 저 did not이죠. did 했다. not이 붙어서 하지 않았다. 나는 그것을 통과하지 않았다. 일부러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거죠. 못한 그래서 우리 우리 이제 영작하세요. 그러면 I couldn't pass it 하고 싶어요. 근데 얘네는 그냥 didn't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통과하지 않았다. 일부러 안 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못했다는 뜻이 숨어 있는 겁니다. 나는 그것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합격하지 못했어요. 이 말이죠. pass 뭐뭐를 통과하다, 합격하다 하죠. 네, 그래서 it은 singing audition을 말하는 거죠. 네, 그래서 난 그것을 합격하지 못했어요. 그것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직역하면 않았어요. 통과하지 않았어요. 일부러 안 통과한 게 아니라서 의역을 해서 그것을 통과하지 못했어요. 그것을 합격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 이제 영작할 때 조심하실 거예요. 그것에 합격하지 못했다. 우리는 시험에 합격 못했다. 어디 오디션에 합격 못했다. 그래서 in을 넣어야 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것에서 패스하지 못했다. 그것에서 합격하지 못했다. 아니고 in 아닙니다. 아니고 그것을 통과하다. 그것을 합격하다. 그래서 패스 다음에 그냥 목적어가 온다는 것도 영작할 때 잘 알아두셔야 되고요. 네. 아, 정말 I'm sorry to hear that. 어, 나는 미안하다라기보다 여기선 유감인이죠. 안 됐다 이런 뜻이죠. 유감이다. 안 됐다. 이 말이죠. 그래서 to는 뭐뭐 해서 뭐뭐 하기 때문에 뒤에 거 하기 때문에 그것을 들어서 안 됐구나. 그것을 들으니까 안 됐구나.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안 됐다. 안 됐다 얘 이런 얘기죠. 직역을 하면 나는 그것을 들어서 유감이다. 나는 그것을 들어서 안 됐다. 그래서 어, 그런 말을 들으니까 안 됐다. 좋은 말을 듣고 싶었는데 합격했다고 듣고 싶었는데 그런 말이죠. 네. 안 됐다 이런 얘기고요. 약간 위로하는 거죠. You practiced a lot. 너는 많이. a lot이 많이죠. much나 같죠. 네.
너는 많이 연습했는데 이 말이죠. Practice가 연습하다. 명사일 때는 연습, 동사일 때는 연습하다. Practiced 발음이 나요. S, practice s 하면서 목을 만져보시면 목이 안 울려요. 안 울리면 음성이 없는 무성음이라 그랬어요. 근데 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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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는 울려요. 무성음하고 유성음하고 만나면 발음하기 힘들어요. 같은 동포끼리가 발음하기 쉬워요. 그래서 얘도 무성음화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발음을 트로 해줘요. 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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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 안 울리죠, 목이요. 스, 트, practiced 이렇게 되는 거예요. Practiced 이렇게 돼요. 둘 다 무성음이에요. You practiced a lot. 그래서 너 많이 연습했는데 내가 안다 이거죠. 그래서 안 됐다 그러는 거죠. 많이가 많이 너는 아니고 많이 연습하다를 꾸미니까 동사를 꾸미면 얘는 부사라고 그래요. 그래서 부사입니다. 부사가 동사를 꾸몄습니다. I did. 네, 나 그랬어요. Did는 대신 쓴 대동사예요. 뭐 대신 썼냐? Practiced 대신 썼죠. 그래서 예, 원래는 I practiced a lot 이에요. 나는 많이 연습했어요. 그 대신 아, 나 맞아요. 나 그랬어요. 나 그랬어요. 그랬어요가 대신 쓴 대동사라는 거예요. 대신 쓴 대동사는 do가 나와요. 항상. Practiced가 과거니까 did로 써준 거예요. 아, 나 그랬어요. 이 말은 I practiced a lot을 똑같이 또, 써, 또 써주는 건 유치하기 때문에 I did를 써줍니다. 그래서 아, 맞아요. 나 그랬어요. 이 말이죠. I tried my best. Try my best. Try one's best라고 하는데 음, 최선을 다하다가 try one's best예요. Try. 이제 사전 찾아보면 이렇게 찾아봐야 돼요. Best. One's가 나온 이유는 주어가 my일 때는 try my best. 주어가 you일 때는 try your best. 주어가 he일 때는 try his best. 주어가 수지일 때는 try her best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주어에 따라서 맞춰주세요 하고 그냥 사람이라는 예, one이 나온 거예요. 어떤 사람. One, two, three, four 할 때 one이 아니라 사람이나 것이라고 해석하는 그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의 사람의 최선을 다하다 이렇게 됩니다. 예, try는 노력하다, 시도하다. 그래서 try one's best 자체가 최선을 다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나는 나의 최선을 다했어요. I가 주어니까 my로 맞춰줬어요. You는 your best가 되겠죠. 그래서 어, 내가 최선을 다했거든요. 과거니까 try에서 y에서 I, E, D, I를 고치고 ed를 붙여서 tried가 되는 거죠. 최선을 다했어요. 그렇지만 최선을 다했지만 내가 그것을 실패했어요. 라는 거죠. Fail, 실패하다, 지다 뭐 이런 얘기죠. 네. 그래서 그것은 또 singing 오디션 가리키는 거죠. 네, 그것을 실패했다. 즉 그것에 탈락했다. 라는 거죠. 네. 최선을 다했지만 나는 그것을 실패했어요. 가 되는 거고요. 어, 직역을 하면 좀 이상하죠. 나는 그것을 실패했다. 그렇죠. 한국말은요. 그것에서 실패했다. 그 시험에서 실패했다. 시험에서 탈락했다. 그래서 또 in을 넣고 싶어요. 근데 아니에요. 예, 그냥 fail은 목적어 그냥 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시험을 실패했다. 시험을 탈락했다. 이렇게 해서 예, in이 안 온다는 것. 네. 그런 게 이제 한국말하고 다르기 때문에 영작할 때 힘들고 예, 해석할 때도 그냥 해석할 때는 그래도 보면 알겠지만 영작할 때 힘듭니다. 나는 그것을 실패했어요. 그것에서 실패했다. 이렇게 한국말로는 그렇게 번역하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받으실 거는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색깔이 전부 파래서 네. 내가 최선을 다했지만 but을 잘 봐주시는 거죠. 예, but은 문장 맨 앞에 잘 안 와요. 대문자로 이렇게 잘 안 옵니다. 그래서 어떻게 돼야 돼요? but이 들어간 문장이 길어져요. 한 문장 나오고 커마 치고 두 번째 문장에 맨 앞에 오기 쉬워요. 그래서 뭐뭐 했다, 그렇지만 뭐뭐 했다는 두 문장으로 쓰지 않고 한 문장으로 연결해서 쓰기 때문에 but이 들어가면 꼭 두 문장이 있어요. 그래서 길어져요, 문장이. 뭐뭐 했지만 뭐뭐 했다 할 때에는 but을 쓰는데 앞에 커마 치고 같은 문장에서 계속 연이어 이어지기 때문에 대문자 안 쓰고 문장은 하나로 길어진다 라는 걸 또 염두에 잘 봐두셔야 되겠죠. 우리가 지금은 영작을 잘 안 하지만 뭐 중급반, 중급반 중간 정도나 그때부터 영작에 들어가요. 영작 들어갈 때에는 이렇게 귀동냥 들어주는 게, 들어두는 게 아주 유리합니다. 네, 그래서 네, 수고하셨어요.